대한민국 최초 미용 라디오 방송 시즌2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미용사의 아침을 활기차고 즐겁게 만들기 위한 방송 7월 29일 수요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지칠 줄 모르는 남자, 미용계 에너자이저, 미용계 비타민 재민원장.
노래하는 미용사 이삭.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어제 방송 없었는데 어떻게 심심하진 않으셨나요? 우리가 기억나진 않았나?
심심하셨죠? 기억나셨죠?
안 났나? 기억이 났었어야 되는데.
네, 나셨을 거예요.
아, 이게 뭔가 안 들리거나 아니면 없으면 아, 이런 생각이 참 들어줘야 이게 참 매력이 있는데 중독성이 있는데 그게 있을 거라는 믿음이요.
네.
그 믿음으로 어제 저희 쉰 얘기도 좀 하고 오늘 아침 수요일은 그러고 보니까 이게 다 약간 좀 발라드 음악을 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달콤하냐 우리가?
저희 달콤하죠?
<laughs> 달콤한 두 남자의 유쾌 탁해 속해한 미용 음악 방송 좋네.
네. 네. 탕통. 네, 네.
미음이네 미음. <laugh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앉아서 우리
유승우.
저는 허가.
생각해. 이렇게 돼버린 우릴
가만히 눈을 감고 널 기억해. 네 얼굴 또 우리 둘.
난 또 서성이면서 우리를 생각해. 이렇게 돼버린 우리 절대 돌이킬 수 없게 돼버린 걸 어떡해. 난 어떡해.
어쩌면 모두 끝났겠지만 어쩌면 돌이킬 순 없겠지만 말도 안 돼. 자신 없단 말은 하지마. 어떡해.
그리워 더 그리워 미칠 듯이 난 그리워. 너의 기억만 가득 남아서 이렇게 네가 그리워.
사랑해 널 사랑해 미칠 듯 너를 사랑해. 난 괜찮아 나는 괜찮아. 속삭이는
고백
까맣게 그을린 밤이 찾아오고 네 방에 불이 켜지면 흘러나오는 이 노래를 듣겠지. 이렇게 날 듣겠지. 어쩌면 너무 늦었겠지만, 어쩌면 너무 늦었겠지만, 말도 안 돼. 자신 없단 말은 하지만 어떡해. 그리워 더 그리워 미칠 듯이 난 그리워. 너의 기억만 가득 남아서 이렇게 네가 그리워. 사랑해 널 사랑해 미칠 듯 너를 사랑해. 난 괜찮아 나는 괜찮아 속삭이는 고백. 알아 난 나보다 널 더 많이 사랑한다고. 너 없이는 단 하루도 숨 쉬며 살아갈 수 없어. 그리워 더 그리워 미칠 듯이 난 그리워. 너의 기억만 가득 남아서 이렇게 네가 그리워. 사랑해 널 사랑해 미칠 듯 너를 사랑해. 난 괜찮아 나는 괜찮아 속삭이는 고백. 밤하늘을 보며 너를 추억해 지울 수도 없는 너를.
아, 죽습니다.
죽었습니다.
<laughs> 아, 이 아침, 아, 목이 완전히 가네요. 진짜, 아, 내가 생각해도 우린 대단해.
아. 아.
<laughs> 목에, <coughs> 야, 이러다가, 아, 죽을 것 같아.
안 됩니다.
7월 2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야, 벌써 일주일에 3일이 갔다는 게 신기해. 너무너무 빨리 간 것 같아.
아, 벌써 3일 갔다.
네, 7월 29일 수요일에다가 7월이 30일까지니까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고, 이번 주가 이제 휴가주입니다.
와, 8월이구나.
8월에는 또 어머니, 아니, 누나랑 아버지 생일이 많아. 생일인데.
아, 그러네요. 저도.
아, 그래요?
네.
8월에는 생일이 많아서 돈 들어갈 때가 많은데. <laughs> 거기다가 휴가비 내야 되는데. <laughs> 야, 내년에는 외국여행 가기로 했어요.
어디로요?
어머니 환갑이라서 일본.
일본.
아, 그래서 작년부터 돈을 모았거든. 조금씩 조금씩.
일본.
괜찮던데? 충분히 일본 두 번은 가겠어.
네.
<laughs> 그래서 이런 목표가 있으니까 하루하루가 재밌거든요. 사실 오늘 뭐 예를 들어서 7월도 마지막 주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이 목표가 없으면 재미없잖아.
네. 그쵸.
근데 이제 벌써 빨리 8월이 왔으면 하는 바람도 있거든.
네.
왜냐면 일단 나 8월 첫째 주에 건강검진 받으러 가니까 솔직히 말해서 빨리 받고 싶거든. 그리고 나 8월부터 운동하려고 이제.
어디서?
집 근처 헬스장. 나 원래 운동할 때 진짜 몸 좋았는데 진짜 운동을 쉬니까요 진짜 훅 가더라니까. 나 원래 이 턱이 두 개가 아니었어.
아,
근데 이 턱 두 개 금방 오더라니까.
저도 운동 좀 하고 싶은데.
에? 우리 그 집 근처인데.
같이 다닐까요?
그럴까?
네.
좋아.
근데 저는 헬스장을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되고.
나 따라와. 형이 알려줄게. 따라와.
알겠습니다.
자, 노래 하나 듣자 또.
네.
네.
<laughs> 저희 Fly to the Sky. <laughs> 환희하십시오. 저 브라이언입니다. <laughs>
비슷한 노래. 네. 야, 이게 좋은 노래 여러분 다 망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냥 우리 스타일대로 하는겨.
이젠 그때가 아니라고 해도
베이비.
아니면 날 까맣게 잊었어도 넌 단지 내게 지난 사랑이라도 Tonight is just one night 너를 잃기 전처럼
널 다시 갖고 싶은 내 마음은 왜 그렇게 미련스러운 건지. 네가 없는 날 인정할 수가 없는 Tonight is just one night 너를 잃기 전처럼.
한 번만 내 맘을 들어줘. Every day, every night I am missing you. 내 곁엔 없어도 이젠 볼 순 없어도 언제나 내 맘엔 똑같은 너인 걸.
잘한다.
이게 새로 나온 버전이구나.
아, 그래?
왜 그렇게 미련스러운 건지. 네가 없는 날 인정할 수가 없는 Tonight is just one night 너를 잃기 전처럼 한 번만 내 맘을
Every day, every night, I'm missing you. 내 곁엔 없어도 다시 볼 수 없어도 언제나 내 맘엔 똑같은 너인 걸.
옛날 게 좋네.
기대하잖아 다시 내게 온다고. 언제나 내 맘은 네 안에 갇힌 걸. 한 번만 내 맘을 들어줘. Every day, every night, missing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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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내 곁엔 없어도 다시 볼 수 없어도 언제나 내 맘은 because I love you. 한 번만 내 맘을 들어줘. Every day, every night, I'm missing you. 내 곁에 없어도 다시 볼 수 없어도 언제나 내 맘에 똑같은 너인 걸. 내게 너만은 똑같은 너인 걸.
<laughs>
확실히 옛날 버전보다 기교가 훨씬 많네.
그죠?
네.
옛날 게 더 좋았는데 우리 잘못 들었네요.
네. 그니까요.
옛날 거 했으면 더 잘했을 텐데.
그냥 하시길래.
어떤 거? 그거 맞아요.
H.O.T.
이게 되게 많아서 했는데.
핫. 네.
나 금방 약간 발성 터진 거 한 번 있었죠?
그니까요. 네, 두성.
나 놀랬어요.
두성. 그게 두성.
하나도 안 힘들어가지고 왜 거기 나왔지?
깜짝 놀랐어.
<laughs> 이게 봉사가 문고리 잡은 격이거든. 아, 신난다. 아, 노래 재밌네!
Missing you.
그 우리 채라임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잖아.
네.
해보라고.
아, 네.
고음, 연습해보라고.
네네네네. 네.
그럼 된다고. 되네!
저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아, 진짜.
이삭이는 이렇게 겸손해.
아니, 진짜예요. 저는 그렇게 안 열려요.
아, 진짜요?
네.
저는 그러면 이게 비브라토가 없네.
저는 그 대신 비브라토는 없잖아요.
일단 성량 하나는 허가 있다, 허가.
성량은 좋은데 <laughs> 어릴 때부터 하도 고함을 지르고 다녀가지고 그래서 그게 있나 봐요.
아, 그쵸. 네.
아따 좋네. 너무 좋아. 아, 그래서 우리 운동하던 얘기 마저 해야지.
아, 네, 운동.
헬스를 안 해봤어? 근데 이삭이가 새가슴이에요.
네.
가슴, 그래서 명치, 이게 갑바가 여기, 이런 사람들이 운동 금방 하면 좋아지는데.
운동 좀 하고 싶다. 아, 진짜 해야겠다.
푸시업을 되게 많이 해야 돼요.
아, 푸시업. 맞아요.
네, 어디, 삼두?
제가 이 힘이 약해서 이 푸시업 하는 힘들어가지고.
그렇게 하면 우리 방송이라 안 보인다니까.
푸시업 한, 여기 뭐라 그러죠?
어깨 삼두근.
네.
뒤에, 맞아요. 어깨 삼두.
여기가 힘이 안 들어가요.
전 여기 힘이 엄청 센데. 먼저 보세요.
와.
가슴,
<laughs> 단거.
갑자기 힘을 줬더니 가슴에 통증이, <coughs> 진짜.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한의학적으로 하체는 얇고 상체가 큰 스타일이에요.
네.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윗배가 더부룩하게 차고, 그리고 제가 이 외복사근이라고 해가지고 갈비뼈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은 느낌?
뽑아야겠네요.
몸이 안 좋아요. 연예인은 아니니까 뭐 뽑을 필요는 없지만. <laughs> 근데 진짜 요즘 들어서 운동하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별로 없었거든, 사실.
네.
근데 요즘 들어서 진짜 운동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고 싶은 건 해야 되거든.
아, 얼마나 해요, 요즘에?
하면서 살아야 돼.
가격이?
모르죠, 이제. 그게 다 달라요. 근데 저는 이제 PT를 받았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 배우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MR 팝송인데요. 이거 설명해보세요.
아, 처음이에요, 진짜. 제가 학원 다녔을 때 첫 레슨곡.
네.
<laughs> 좀 의미 있는 곡인데 지금 되게 까먹어가지고 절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오. 네. 네, 그래서 제목은
Just Once.
뭐예요?
네?
가수는?
제임스 잉그램이라고 팝 가수 중에는 거의 대부?
네. 아, 정말요?
예.
들어볼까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I did my best, but I guess my best wasn't good enough. 'Cause here we were back where we were before. Seems nothing ever changes. We're back to being strangers, wondering if we ought to stay or head on out for door. Just once, can you figure out what we keep doing wrong? Why we never ask for very long? What are we doing wrong? Just once, Can you find a way to finally make it light? Oh, to make the magic last for more than just one night. If we could just get through it, I know we could break through it. I get my all, but I think my all may have been too much. 'Cause Lord knows we're not getting anywhere. Seems water is flowing wherever we got going. And it seems that time with the we got, we have got a plan. Whoa. Just once, can you figure out what we keep doing wrong? Why the good times never last for long? Where are we going wrong? Just once, can you find a way to finally make it light? To make the magic last for more than just one night. I know we could break through it if we could just get through it just once. I want to understand why it always comes back to goodbye. Why can't we get ourselves in hand and admit to one another we're no good without each other? Take the best and make it better. Find a way to stay together. Just once, can you find a way to finally make it light? To make the magic last for more than just one night. I know we could break through it if we could just get to it just once. We can get away just once.
나
되게 노래만 해서.
딱 한마디 생각났어요.
뭐요?
뭐라 씨부리나. <laughs> 야,
팝송, 팝송.
잘한다. 아야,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
네.
<coughs> 처음 시작 도입할 때, 아, 많이 들어본 노래다라고 생각했어요.
네. 아, 정말요?
리듬이.
네.
진짜로.
되게,
오. 야, 이런 노래를 네가 이렇게 부르니까 또 느낌이 다르다.
아, 정말.
<laughs> 아, 좋은데요?
내 말로 하니까 틀리네.
아, 감격스럽습니다. 네가 팝송 하나 함으로 해서 이 재민 원장과 함께해요의 방송이 굉장히 고품격이 되고 있네.
품격이 올라갔어.
네, 이거 뭐 전천후네 다 되네. 나 런 부르고 싶네. 샤이쟁바꾸리. <laughs> 일본 노래. 넌 알아요?
저번 노래방.
<laughs> 대박 사건.
네.
야, 대단하다, 대단해. 야, 우리 이삭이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겠습니다. 야, 다양하게 불러주는 이 장르가 너무 좋다.
네. 나중에 신나는 팝을 해야겠어요.
좋아요.
댄스 팝.
너무 좋네요. 다음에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Just One. 느낌 좋았어요.
Just one.
느낌 좋았어. 느낌 좋았어. 자, 이제 거의 우리 방송 마지막 곡 하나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이제 7월 29일 수요일, 이 수요일 아침에 무엇을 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요 근래에는 아침에 이제 비도 많이 오고 태풍도 지나갔고 이제 더위가 진짜 막바지 이제 막 이제 시작할 텐데.
그쵸?
대박.
8월이면은.
대박 사건. 대박 사건. 8월이면 더위가 막 시작이 돼요. 기생하면 막 사람들이 예민해지기.
근데 작년보다 안 덥지 않아요?
나는 진짜 잘 때도 더워.
아.
아, 샤워하고 딱 자니까 그때까지 괜찮은데 이제 중간에 더워.
네.
그래서 더 살 빼고 싶어. 더워서 목 뒤에 땀차 봤냐?
아니요.
땀띠 나겠어. 애기도 아닌데 분발나야겠어.
냉타우.
그리고 제가 곱슬이라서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그냥 다 꼬부라져 있어 다시 또.
저도 곱슬 심하지 않아요?
아, 괜찮아. 너는 이삭이는 제임스 딘 같은데.
심한 편 아니에요?
아, 여러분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 9일 일요일 저녁에 정모합니다. 정모할 겁니다.
아, 정말요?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네, 저희의 실제 얼굴과 저희의 실제 노래와 모든 것들을 다 볼 수 있는 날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 9일 일요일입니다. 장소는 아직 정하지 않았고요. 아마 이 근처에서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인원 확보하고.
네, 안양 근처에서 할 건데 인원이 글쎄요, 뭐 여러분 한 명도 좋고 두 명도 좋습니다.
네, 상관없습니다.
네, 누군가가 와서 저희와 함께 소통할 수 있다는 거. 저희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참 시간 내기 힘듭니다. <laughs> 근데 시간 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8월 9일 일요일 저녁 한 7시 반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와. 소규모.
네, 7시 반 정도로 만나서 뭐 간단하게 식사하시고 노래방 가서 <laughs> 저희 생목 노래 들으시고 재밌네.
일 커지는 거 아니겠죠? <laughs> 네.
예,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신선하네요.
자, 그러면 8월 9일 벌써 목표가 세워졌네요. 이날을 기대하면서 저희는 또 방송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저희는 오늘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활기차고 즐겁게 아침 시작하시고요. 만나는 고객님들께 재미난 이야기거리 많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곡은 먼데이 키즈가 부릅니다. 이런 남자.
어떤 남자예요?
이란 남자. <laughs> 이란 남자.
못 볼 것 같아서 그럴 자신 없어서 내 눈에 너를 새겨두려고 널 보고만 있어 이렇게라도 내 맘에 두고 두고 꺼내보려고 내게 줄 반지만 자꾸 매만지는 걸 그래도 널 위해 준비했는데 말하지 못하는 바보 같은 내 맘과 같은 걸 흔한 인사조차 내게 건네지 못하는 나 이런 남자이니까 내게 눈물 보일까 봐서 맘에 없는 괜찮다는 말만 내내 되풀이하는 이런 나이니까 돌아서면 눈물 흘리는 사랑해도 사랑한다는 그 말 하나 못한 바보이니까
원장님 죽습니다.
아, 목 아파.
내 눈에 남아서 너로 가득 채워서 세상에 너밖에 보이지 않아.
눈물 나.
행복하란 말, 좋은 사람 만나 잊으란 말, 너의 그 한마디 그저 웃고만 있는 나 이런 남자이니까 내게 눈물 보일까 봐서 맘에 없는 괜찮다는 말만 내내 되풀이하는 하는 이런 나이니까 돌아서며 눈물 흘리는 사랑해도 사랑한다는 그 말 하나 못한 바보이니까
널 사랑하기엔 많이 모자랐나 봐. 어쩔 순 없나 봐. 너 떠나가는 뒷모습만 내 맘속에 간직할게. 그래도 나 조금은 기억해줘. Oh yeah.
나 그런 남자였다고 한때 너를 지켜준 사람, 가끔씩은 생각나는 사람, 그런 남자이면 돼.
참 바보였다고 돌아서며 눈물 흘리는 사랑해도 사랑한다는 그 말 하나 못한 바보였다고. 너만 사랑하는 바보이니까.
와우.
와우.
우린 죽었습니다.
감사합니다.